안녕하세요. I Love Hands-On의 이재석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애저, 애저 기본 사항 서른아홉 번째 애저 가상 네트워킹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Azure Virtual Network라고도 하죠. 그, 음, 엠에스 런에 한 장으로 되게 길게 가상 네트워킹에 대해서 여러 개로 이제 설명을 하고 있는데, 제가 생각할 때는 위에 보시는 요 정도 내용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특징과 뭐 할 수 있는 것들 이렇게 소개를 했거든요. 첫 번째 그 가상 네트워크의 특징 중에 하나로 격리 및 구분을 들 수 있습니다. 격리된 여러 개의 가상 네트워크를 만들 수 있거든요. 이게 이제 가상 네트워크라고 보면은 이런 것들을 여러 개를 만들 수 있다는 거죠. 여러 개를 만들면은 각각이 별도의 네트워크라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안에다가 공용 또는 개인 IP 주소 공간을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각각 이제 subnet으로 만들어서 분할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서브넷 분할 같은 경우는 여기 가상 네트워크 안에 어, 디비 같은 이제 어, 백에 관련된 것들, 아니면 웹에 관한 front-end에 관련된 것들, 각각의 end에 쓰이는 것들을 하기 위해서 subnet으로 분할하거든요. 그래서 주로 이제 front-end, backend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subnet으로 부, 분할할 수 있고요. 할 수 있는 것들이 그럼 뭐냐? 애저 리소스 간 통신을 할 수 있고, 인터넷 통신을 할 수 있고, 온프레미스 리소스와 통신을 할 수 있고, 또 라우팅을 할 수 있고, 필터링을 하고 할 수 있고, 여러 개 만든 가상 네트워크를 연결할 수 있거든요. 각각을 개별적으로 살펴보면은 리소스 간 통신에서는 브이엠이라든가 데이터베이스 리소스 간의 안전한 통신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해줍니다. 가상 네트워크가요. 어, 주로 이제 VM 간의 통신은 가상 네트워크를 이용하고 데이터베이스와의 통신은 서비스 endpoint를 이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리소스 간 통신에는 가상 네트워크와 서비스 endpoint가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거에서 이제 public IP, 공용 IP 주소를 가지고 인터넷하고도 연결할 수 있거든요. 인터넷 통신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그 우리 회사에 있는 그 데이터 센터 on-premise라고 하죠. on-premise 리소스와 통신도 할 수 있는데 세 가지 메커니즘이 있어요. 그걸 이제 물어보기도 하는데 지점 및 사이트 간 VPN, 사이트 간 VPN, 애저 ExpressRoute가 있어요. 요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 두 시간에 걸쳐서 아마 이게 그 엠에스런에서 설명할 거예요. 그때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네트워크 트래픽 이제 라우팅, 들어오는 것을 어떻게 나눠줄 건가에 대한 트래픽 전달 방식 규칙을 정할 수가 있어요. 그때 이용하는 게 경로 테이블이고요. 그래서 라우팅, 경로 테이블, 트래픽 전달 방식 규칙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들어오는 트래픽을 필터링 할 수도 있어요. 그 방화벽에서 아이피로 이제 뭐 보안 규칙을 만들어서 이제 들어오고 나가게 할 수도 있고, 이 가상 네트워크 안에 들어와 있는 상태 내에서 이제 어 각각의 그 inbound와 outbound 보안 규칙을 따로 설정할 수 있거든요. 여러 개를. 그 나중에 아마 이거는 실습할 때 제 그 블로그 실습편에 보면은 inbound, outbound 보안 규칙에 대해서 이제 실습할 수 있는 것을 올려놨거든요. 그걸 보시면 좀 더 이해 가실 거예요. 네트워크 보안 그룹을 이용한다는 거. 그리고 가상 네트워크와 가상 네트워크를 어, 피어링을 통해서 연결할 수 있어요. 그럼 별도 지역, 뭐 한국 중부와 한국 남부, 한국 중부와 서유럽 뭐 이런 식으로 네트워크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, 피어링을 통해서. 그래서 시험 문제 또 나오는 출제 문장 한번 보시죠. 브이엠원이라는 가상 머신이 다른 가상 머신에 연결할 수 없도록 하려면 브이엠원이 별도의 가상 네트워크에 배포되어야 합니다. 이 맞는 문장일까요? 네, 맞는 문장이에요. 별도의 가상 네트워크에 배포되면 서로 연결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또 하나가 음, 아, 물론 이제 피어링 이런 걸 또 하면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걸 또 보시면 리소스는 리소스와 동일한 지역 및 구독에 있는 가상 네트워크, 가상 네트워크에서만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다른 구독 지역에 있는 가상 네트워크를 피어링을 통해서 연결할 수 있습니다. 이 문장도 맞는 거예요. 아, 제가 음, 잘 몰라서 좀 어렵게 설명되어진 것도 있지만 원래 좀 어려워요, 네트워크가. 그래서 아이 잘 모르겠다 싶으면은 유튜브에 애저 듣보잡 워드프레스와 함께 애저 이아스 알아보기라는 게 있어요. 김세준님이 강의하시는데 첫 번째가 네트워크 먼저 합시다가 있거든요. 이걸 클릭해서 들어보시면은 아, 네트워크의 기본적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떻게 돌아가는구나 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. 파이팅!